원카드 몽돌 키보드 티셔츠 언박싱 영상입니다. 화이트와 블랙 색상을 비교하여 보여드립니다. 오 위입니다. 몽돌처럼 매끄러운 타건감, 무선 연결로 깔끔함을 더하고 기계식 키보드의 즐거움을 느껴보세요. 텐키리스 디자인으로 공간 활용까지 완벽한 선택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몽돌처럼 매력적인 SPM PL87W 키보드. 화이트 색상과 뛰어난 성능으로 게임 실력 향상에 도움을 줘요. 지금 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세련된 몽돌 디자인의 무선 키보드. 블랙 색상으로 시크함을 더했습니다. 제조사축 기계식 키보드를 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특별한 타건감을 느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세련된 블랙 색상의 몽돌 키보드. 무선과 유선을 모두 지원하는 기계식 텐키리스 키보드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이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일 위입니다. 몽돌 티셔츠. 셔링 디테일로 특별함을 더하다. 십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스타일을 완성하세요. 화사한 화이트 컬러.